안녕하세요. 6월 초순이지만 요즘 한여름처럼 아주 덥습니다. 여기는 강으로 이어지는 큰 제방입니다. 양쪽 제방이 온통 푸른 녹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들에서 이런 식물 보신 분 있으실 겁니다. 오늘 이 약초 소개하겠습니다. 더위를 이기게 하는 풀이란 이름을 가진 더위지기입니다. 그러나 더위를 먹었을 때 좋은 약초로는 구기자나 익모초, 맥문동, 질경이 등 좋은 약초들이 많습니다. 이 더위지기는 열을 내리게 하는 효능도 있지만 간과 쓸개라고 하는 담낭 건강에 좋은 최고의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 이 더위지기는 국화과의 다년초로 사실 쑥의 한 종류입니다. 그러나 다른 쑥 종류하고는 달리 겨울에 잎이 떨어지더라도 줄기는 죽지 않고 다음에 또 싹이 터서 자라는 나무 종류입니다. 풀 같은데 풀은 아니고요. 그렇다고 굵게 자라는 나무도 아닌 이런 종류의 식물들을 아관목이라고 합니다. 낙엽성 아관목으로 분류됩니다. 제주를 제외한 전국에 양지 바른 산기슭이나 들에서 자랍니다. 죽지 않고 사철을 산다고 해서 사철쑥으로 불리기도 하고요. 더위지기쑥, 인진쑥, 댕강쑥 등으로 불리기도 합니다. 묵은 줄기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묵은 줄기 모습이고요. 묵은 줄기에서 이렇게 싹이 터서 나옵니다. 잎을 보면은 잎은 이렇게 어긋나고 줄기는 붉습니다. 잎 모양이 깃골로 이렇게 갈라져 있고요. 가장자리에 톱니를 두르고 있습니다. 언뜻 보면은 측백나무 잎을 좀 닮은 것 같습니다. 7, 8월에 꽃이 피고 열매는 9, 10월에 익습니다. 네, 이 더위지기는 국화과 식물로 맛이 쓰고요. 생초는 약간 찬 성질입니다. 그러나 말린 것은 따뜻한 약재로 분류되기도 합니다. 한약명이 지상부 말린 것을 한인진 또는 인진호라 하고요. 독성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혹시 얼굴이나 손, 온몸 또는 눈동자까지 노란색을 보이는 분이 있다면 그것은 황달 증세입니다. 황달은 황달로 끝나는 문제가 아니고 간 기능에 이상이 있거나 쓸개즙이 나가는 담낭간이 막혀서 소화기로 담즙 배출이 잘 안되는 증상입니다. 당연히 황달의 원인을 치료해야 합니다. 네, 이 더위지기는 옛날부터 간과 담낭에 효과 좋은 약초로 이용되어 왔습니다. 간경화라고 하는 간경변증, 간염, 지방간의 확실한 치료약이고 간의 해독과 독소의 배출을 도와줍니다. 간의 열을 내리고 간을 맑게 하는 청간, 쓸개를 이롭게 하는 이담의 효능이 뛰어납니다. 전반적으로 간장질환의 효능이 있는데 간경변증, 간암, 만성간염, 급성간염, 지방간, 황달 치료에 효과가 있습니다. 네, 요즘 갑자기 황달이 나타나고 간에 문제가 있으면 병원을 가지 약초 이용하는 사람은 없겠죠. 그러나 술을 자주 드시고 자신의 간 기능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이 더위지기를 10개 달여서 차 대용으로 드시면 평소에 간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약초는 부작용이 양약에 비해서 훨씬 덜하거나 거의 없어서 꾸준히 복용할 때 좋습니다. 네, 이 더위지기는 또한 혈압을 낮추고 심장의 혈류량을 현저히 증가시키고 심박동을 원활히 해서 심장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혈액 속 콜레스테롤, 단백질을 낮춰서 대동맥 병변과 내장지방 침착을 막아줍니다. 소변이 맑아지고 소변 배출이 원활해지며 결핵균 등 각종 균에 대한 억제력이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더위지기 가장 중요한 효능은 간 건강에 좋은 것입니다. 간 해독 기능을 높이고 간의 지방화를 막고 간세포 재생을 촉진해서 각종 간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데 좋은 기능성 약초입니다. 6월부터 8월경까지 꽃피기 전에 채취한 게 가장 좋습니다. 굵은 데에서 새로 돋아난 잎줄기를 채취해서 그늘에 말린 약재를 하루 기준 20 내지 40g을 달여서 2회 내지 3회 식후에 복용합니다. 오늘은 간에 좋은 약초 더위지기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